자, 2019년 11월 고2 학평 20번 문제고요. 자, 요 문제는 풀면서 좀 얻어가는 게 여러 가지가 있을 테니까 저랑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fx는 지금 0보다 작은 부분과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으로 지금 두 개의 함수로 정의되어 있어요. 자, 고맙게도 여기 뭐 돼 있죠? 그래프가 그려져 있죠. 자, 그래서 여기 관찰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보니까 좌표 평면 위에 세 점 A, B, C가 있고 점을 딱 친절하게 찍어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실수 x에 대해서 점 p인데 이 p는 어떤 p냐면 x, fx. 자, 그러면 지금 제가 이렇게 칠하는 여기 위를 움직이는 모든 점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거와 삼각형 ABC 세변 위의 임의점 q에 대해서 pq제곱의 최대값을 gx라고 한대요. 그러면 이거는 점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뭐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쭉 이었을 때 가장 긴 친구 약간 요렇게 되겠네요. 자, 이해가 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길이의 최대값을 gx라고 했고, 그러면 이 gx는 구간에 따라서 나눠진 함수가 되겠고요. 자, 그거에 대해서 기니디 정호 판별하는 겁니다. 자, 일단은 기니디 보기 전에 저랑 한번 이 gx의 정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죠. 자, 여기 그림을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보면 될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요 점이 있다고 한번 해보자. 여기는 요 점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런 길이보다 뭐가 더 길겠습니까? 여기까지가 제일 길겠죠. 근데 사실 이거는 좀 느낌이고, 아, 뭔가 좀 찝찝한데 이런 느낌이 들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는 요 점이라고 했으면 그래, 이거보다는 좀 이게 더 길고 이게 좀 더 길 것 같고 뭐 이거가 제일 길지 않나? 이런 느낌이 들 텐데요. 자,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중요한 게 뭐냐면 어떤 지금 움직이는 점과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여기 삼각형 위의 점, 요 점들 사이에서 생길 수 있는 가장 어떤 값? 긴 값은 특정한 기하적인 의미를 갖는다는 거예요. 자, 그게 어떤 의미인지 저랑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있는 여기 요 점부터는 여기까지가 제일 길어 보이죠? 그죠? 음. 그 다음에 뭐 여기 있는 요 점은 뭐 여기도 아직은 얘가 좀 제일 길어 보여요. 자, 그런데 뭐 예를 들어서 점이 여기 있다고 하면 여기서는 AB보다 C가 더 멀어 보이죠. 자, 그럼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겠냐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거꾸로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가 요 구역에서 한번 점을 이어볼 건데 그러면 이제 이 친구 또는 요 친구 이렇게 되는데 요 친구들보다 여기 B까지 이은 요게가 제일 길겠죠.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현재 B가 가장 긴 것 같은데 자, 그럼 여기서 보세요. 요쯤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이었을 때 여기 A까지나 B까지보다 C까지가 제일 멀어 보인단 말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디까지는 B가 좀 유지되다가 어디 순간부터 C로 이렇게 갈아타는 현상이 일어나겠죠. 아, 물론 그 전에 뭐 갑자기 A가 제일 멀어지거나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우리가 요 그림에서 그게 아니라는 것은 직관적으로도 알 수 있으니까. 자, 그럼 B에서 C로 갈아타는 순간을 우리가 찾아보면 될 텐데 그것에 쓰이는 것이 바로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입니다. 자, 우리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군데 쓰이는데요. 주로 수직이등분선에서 이제 많이 쓰이거든요. 자, 이등변 삼각형은 우리가 이렇게 놨을 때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되면요. 굉장히 재밌는 성질이 있는데 여기 끝에서부터 여기 위에 한 점까지 같은 지점까지 거리가 항상 어떻다? 항상 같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 이해되시죠? 이건 전부 다 이등변 삼각형 성질에 따라서 전부 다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 결국 우리가 어느 특정 점에서 B점까지의 길이 그리고 C점까지의 길이가 같아지는 점은 어떤 점일까를 이등변 삼각형의 원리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결국 여기 요 밑변으로부터 수직이등분선을 위로 올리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이제 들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B와 C를 밑변으로 하는 요 밑변으로 하는 수직이등분선을 싹 쐈을 때 요 점이 바로 C까지의 거리와 B까지의 거리가 같아지는 지점의 그 경계가 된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B와 C 요거를 이제 지워서 이제 뭘 해볼 거냐면 요렇게 자, 수직 이등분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괜찮죠? 그럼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똑같고 요 점을 우리가 찾을 수가 있는데 그러면 결국에는 어느 영역에서는 지금 요 위의 영역에서는 B점이 제일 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당분간은 또 무슨 점일까요? 이제 C점이 쭉 이제 왕노릇을 하겠죠. 여기서 얘보다 얘가 그냥 딱 봐도 직관적으로 머니까. 그러면 여기서도 C, 여기서도 C 이렇게 되다가 그죠? 어디까지는 계속 C가 되다가 어느 순간부터, 자, 한 요쯤 한번 가볼게요. 어느 순간부터 A가 제일 멀죠. 자, 그러면 우리가 계속 C가 왕노릇을 하다가 어디 순간부터 A로 바뀌는데, 그러면 결국 이것도 아까 했던 그 원리에 의해서 <clears throat> C와 A를 밑변으로 하는 어떤 이등분선, 수직 이등분선을 싹 그어주면 우리가 여기 딱 90도 되면서 여기랑 여기 길이가 똑같아지고 결국 요 지점이 뭐가 된다? 경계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요 경계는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우리가 할 수 있겠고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선 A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 A는 어디까지 쭉 A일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멀리 가도 A일까 생각해 보니까 여전히 멀리 가도 A가 제일 머니까 이제 A의 전성시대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A는 뭐 예를 들면 요 파란색으로 한번 해봅시다. 자, 이렇게. 그래서 여기 요 점, 요 지금 구역 있을 때는 A점까지의 길이가 제일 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구한 것들을 기본으로 해서 GX의 식을 한번 구해 볼 건데요. 자, 일단 B 영역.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요점, 첫 번째 경계가 된 요점을 구해야 되는데 그것은 자, B점이 몇 콤마 몇이었죠? B점이 우리가 1,3, 1,5니까 여기가 1,3, 여기가 1,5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가운데는 y는 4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얘는 y는 x제곱 그래프의 일부였으니까 4가 된다는 것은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된다는 거겠죠. x좌표가. 얘는 마이너스 2,4가 될 거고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x가 2보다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x, fx에서, 즉 fx는 여기서 x제곱이 되겠죠. x, x제곱에서 어디까지의 거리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b 1,3까지의 요 사이의 거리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쓰면 되겠습니까? 루트에, 그죠? x-1의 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될 텐데 이게 이제 PQ 맞죠? PQ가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요거의 제곱이라고 했으니까 요게 어떤 경우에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에 요거 gx의 식이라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영역 한번 볼까요? 두 번째 영역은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자, 0보다 작을 때 이럴 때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럼 여기서는 x, 여전히 x제곱이고 자, 여기서부터는 c 어떤 점 1,5까지의 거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이제 누구를 얘기한다? gx를 얘기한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gx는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제곱을 하면 어차피 루트 벗겨지니까 루트 쓰지 말고 x-1의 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5의 제곱이라고 볼 수 있겠고 요거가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 친구가 이제 누구다? gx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세 번째는 뭐냐면 선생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계속 쓰인데 왜 이걸 구간을 나누나요? 왜 그러냐면 x, fx가 여기서는 x, x제곱이고 여기서는 x, x여서 그렇습니다. 그죠? 이게 y는 x였으니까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세 번째 범위를 한번 얘기해 봅시다. 자, 세 번째 범위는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알아야겠네요, 여기. 자, 여기는 지금 AC점의 수직이 등분선이랑 만난 점이죠. 자, 근데 여기 두 칸 갈 때 두 칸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거 기울기는 1이라고 할 수 있겠고, 그러면 이 친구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라고 할 수 있겠고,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1,3이잖아요. 그럼 요 점과 요 점의 중점은 0,4가 됩니다.
그러면 기울기 마이너스 1에 0,4를 지나니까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냐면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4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럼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4가 되니까 우리가 이걸로 이제 뭐 해볼까요? 이걸로 이제 교점 한번 구해봅시다. 이거랑 누구랑 교점? y는 x랑 교점이니까 두 개 갖다고 놓고 우리가 풀면 x값은 2가 나오겠네요. 그럼 여기가 2,2가 될 테니까 즉 여기서 2보다 작다. 이게 세 번째 범위가 되겠고 이때는 x, fx가 x, x가 되겠고요. 여기서는 어디까지의 점? 점 C까지 여전히 1,5까지의 점이 되겠고 요거 두 개 사이의 거리는 식 어떻게 쓰시면 되겠어요? Gx는 우리가 x-1의 제곱, 그 다음에 x-5의 제곱, 루트는 어차피 제곱하면 지워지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gx를 세 번째 gx를 정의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gx는 그냥 바로 갑시다. 이거는 x가 얼마보다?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요 범위로 하게 되면 결국 여기 있는 요점 보이시죠? 여기 있는 요점부터 a까지의 거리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요점은 x, 여전히 x고 a는 몇 콤마 마이너스 1,3이니까 요거 두 개 사이에 뭘 찾는다? 거리를 찾는다. 자, 그러면 우리가 gx의 식은 어떻게 쓸 수 있겠어요? Gx의 식은 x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제곱이죠. 더하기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럼 이게 뭐다? 이게 gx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결국 4개의 gx식이 나왔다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요거 하나, 그리고 요거 하나, 그리고 요거 하나, 그리고 요거 하나. 이렇게 4개의 gx식이 나왔으니까 다시 요거 하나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이 gx의 식을 각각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계속 미분을 하고 이제 각각 함수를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기역부터 한번 볼게요. G0. 0이라고 하는 건 어느 범위죠? 지금 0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뭐 여기 범위라고 할 수도 있겠고, 그러니까 이 1번 범위, 2번 범위, 3번 범위, <clears throat> 4번 범위라고 했을 때 0이라고 하는 건 2번, 3번 경계선이니까 뭐 위에 거에다 0 넣어도 되고 밑에 거에다 0 넣어도 되는데 결국 얼마입니까? 둘 다 <clears throat> 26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기역은 맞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죠? 여기다 넣든 여기다 넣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0부터 3까지 gx의 최소값은 10이다 이렇게 물어봤죠. 자, 그럼 각각이 몇 차 함수니까? 각각이 지금 얘는 4차, 얘도 지금 4차, 얘는 지금 2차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런데 0부터 3까지니까 0부터 3까지는 사실은 여기서부터 시작이죠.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요거랑 요거에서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행히도 얘 2차식, 얘도 2차식이니까 우리가 결국 뭐 하시면 되겠어요? 요거 식으로 일단 풀어내시면 되겠죠. 자, 3번 우리가 식으로 쓰게 되면 2x제곱, 그 다음에 얼마입니까? 2x제곱 마이너스 12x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12x 더하기 26. 그 다음에 밑에 친구는 2x제곱이죠. 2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 더하기 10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요 친구랑 요 친구를 각각 따로따로 생각을 할 건데 지금 위에 친구는 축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a분의 b가 되니까 자, 이렇게 하면 6 되고 3 되죠. 그러면 이 친구의 축은 3이니까 자, 한번 대충 그려볼게요. 이렇게 내려오는데 일단 얘는 여기 3에서 이렇게 되는 거. 근데 3에서 되는 건데 지금 0부터 2까지니까 얘는 이제 선택을 할 때 어떻게 선택하면 되냐면 약간 요렇게까지만 선택하면 되겠죠. 이러다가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친구는 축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2a분의 b 하게 되면 축은 1이 되는 거죠. 1. 자, 그러면 축은 우리가 1이 되고 그 다음에 1을 기준으로 최소값을 찍고 올라가니까 지금 1은 한 요쯤에 있겠네요. 지금 우리가 0부터 2까지 잘랐으니까 자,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대충 0이고 여기가 대충 2라고 하면 요 가운데가 1이겠네. 그러면 여기서 얘는 이렇게 돼 있는 이런 그래프겠죠. 이런 그래프. 근데 이제 연속인지는 봐야 되니까 살짝 우리가 여기서 2를 넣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는 1 더하기, 근데 사실 이 계산이 필요 없죠. 자, 왜 그렇습니까? 왜 그러냐면 지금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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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가고 있다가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바뀌어요. 그죠? 근데 어차피 여기서는 여기까지 길이랑 여기까지 길이랑 똑같겠죠. 그러니까 이 변화의 추이를 보면 자연스럽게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충분히 할 수가 있겠죠. 이거 이해되십니까? 자, 그런데 이제 그게 이제 기하적으로 좀 잘 와닿지 않는다면 직접 실험을 해보셔도 되긴 합니다. 여기다 2 집어넣어 보면 얼마 돼요? 이거 8. 그 다음에 8 더하기 26 하니까 34에서 얼마 빼는 거죠? 24 빼니까 여기 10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요, 우리가 2 집어넣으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8 더하기 하면 18, 그죠? 18에서 8을 빼니까 10. 그러면 위에 것도 10, 아래 것도 10. 이거 뭔가 느낌이 오죠? 어쨌든 중요한 건 뭐다? 얘가 연속이라는 거예요. 연속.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얘는 지금 분명히 요 1에서 최소값을 갖는데 연속이어야 되니까 그래프는 진짜 제가 아까 처음에 그렸던 것처럼 약간 요런 느낌으로 올라가겠죠? 그래서 얘는 여기서 요렇게 타고 올라가는 약간 요런 느낌일 겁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요 지점이 최소값을 갖는 지점이 되겠고 이거는 경계선인 2라고 할 수, 아이고, 다시. 이거는 경계선인 2라고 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2일 때 값은 10이 되는 거 계산했으니까 니은도 맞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디귿 한번 가볼게요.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모든 a 값의 합은 2다 이랬는데, 자, 미분이 가능하지 않은 그 가능성이 있는 건 지금 이거를 수직선에다 나타냈을 때 경계선이 몇 개 생깁니까? 자, 마이너스 2에서 생기고 그 다음에 0에서 생기고, 그 다음에 2에서 생기는데요. 그죠? 자, 그러면 결국에는 연속 불연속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좌미우미도 중요할 테니까 찾아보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연속이긴 연속일 텐데, 그러면 지금 왜냐면 이 변화의 추이가 연속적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딱짝짝짝 이렇게 가다가 지금 요 점에서는 두 개가 똑같다가 이렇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제 권력이 넘어가니까 이거 연속인 것은 우리가 금방 알 수 있겠고 이제 미분 가능성만 보시면 되겠죠. 자, 마이너스 2에서는 뭐 따지면 되겠습니까? 자, 요거 미분하고 요거 미분해서 마이너스 2 집어넣어가지고 지금 이거 두 개가 똑같다, 똑같지 않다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자, 실제로 해보면 우리가 뭐 계산까지는 요거는 그냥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 마이너스 2에서 좌미우미가 다릅니다. 0에서도 해보시면 좌미우미 달라요. 그러니까 요거 미분해보고 요거 미분한 다음에 각각 0 집어넣으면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거. 자, 그 다음에 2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거 미분해보고 요거 미분한 다음에 각각 2 집어넣으면 두 개가 다르기 때문에 이것도 뾰족하니까 얘도 당첨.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거 세 개를 다 더하면 2가 아니라 0이 되니까 얘는 틀렸다. 그래서 기역 니은만 맞으니까 정답은 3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해되시죠?